응? 아빠 뭐해? 밥 먹지?
아빠 바, 맘마 드시지? 아, 아빠 맘마 드신대.
맘마 먹지?
아빠 식사하시지?
아빠 맘마? 응? 응?
천천히. 살이 안 들리게.
<laughs>
아, 입술 봐.
아저씨. <laughs> 아저씨.
아, 엄마 하, 이거 아침에 갈은 보람이 있네.
응. 살 좀 타게.
이거 끝인데 이거?
뭐? 은준이 말했어? 어. 배고픈가?
아, 너무 웃겨. 탈게. 이거 타, 타자. 밥부터 타자. 은준아, 스탠딩으로 먹을 수 있겠어? 스탠딩으로 먹을 거야? 누워서 먹을 거야?
아빠 밥 먹은 거 보니까 배고파? 어, 배고파?
너무 귀여워.
어, 알았어. 줄게, 줄게, 줄게. 줄 거야.
사람이 원래 누가 먹으면 배고.
근데 봐. 음.
어.
<laughs> 아, 제 입을 지금 왜 그래?
응.
그 배고프다는 소린가 봐. <laughs> 뭐라고?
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뭐라고 했어요, 은준이? 와야야, 아여야? 그렇게 했어? 니들끼리만 먹고 아빠는 나는 안 주냐?
그랬지.
응? 빨리 줘, 빨리, 빨리 주세요. 어, 어, 미안해. 줄게, 줄게. 어, 줄게. 미안해. 어, 빨리 주세요. 지금 뚫어지게 보고 있어요. 빨리 달래. 입맛 다시면 빨리 달래. 어, 빨리 달래. 미안해.
미안해. 이게 안 섞이면 또 은준이 체할까봐.
어.
어.
아, 너무 귀엽다.
응, 은준이 잡아. 잡고 먹어, 은준이.
아, 이제 거의 말을 하겠다, 너. 진짜 말을 하겠어.
은준아, 어떻게 잡게?